안녕하세요. 현타온 직장입니다. 당장 내일 출근이시라고요? 축하드립니다. 근데 내일 뭐 입고 출근하실지 정하셨나요? 준비할 건 챙기셨나 모르겠어요. 뜬 눈으로 잠도 못 이루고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겠다면 여기 집중하세요. 첫 출근 시 복장 및 준비물 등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겠습니다.
첫 출근 복장 어떻게 입어야 할까요? 어떻게 입고 와도 된다고 말을 안 해주셔서 고민되네요.
첫 출근이라 긴장되실 것입니다. 많이 걱정하는 것은 나의 첫 인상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비추냐, 그게 관건이죠. 그래서 더더욱 첫 출근 때 무엇을 입어야 할까, 그게 많이 고민되실 것입니다. 회사마다 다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애매하죠. 보통 추천하는 거 딱 하나, 정장입니다. 정장. 경력직들은 그나마 있겠지만 사회초년생들은 어떤가요? 없겠죠. 입기 쉽지 않겠죠. 교복을 입고 가야 하나요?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두 가지 상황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면접 전. 면접 전에는 필수적으로 말하고 싶은 것은 내가 면접 보는 곳의 분위기를 회사 홈페이지나 블로그, 인스타 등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그래도 웬만하면 홈페이지에 직원들과의 추억, 워크샵의 사진들이 있는데 그 분위기를 보고 짐작이 가능하며 홈페이지가 없더라도 네이버 블로그나 인스타 등 확인이 가능한 기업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인터넷 찾아볼 수도 없고 봐도 모르겠다 싶으면 면접 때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면접 때. 면접 때 흔히 인사 담당자로 인해서 나의 몸 상태는 굉장히 얼어붙어 있고 하고 싶은 말은 있지만 쉽게 내뱉기는 힘든 경우가 다반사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다른 건 고사하고 회사 내규 중에 근무복이 어떻게 되는지는 꼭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유복인가요? 아니면 정장 차림인가요? 아님 뭐 세미정장이 가능한가요? 위에 두 가지를 모두 건너뛴 상황에서 나는 내일 당장 출근해야 한다. 그렇다면 고급 스킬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업무상 복장입니다. 내가 사람을 상대하는 업무를 맡은 것인가, 아니면은 외부인을 만나지 않고 내부인만 만나면서 할 수 있는 업무인가입니다. 사람을 상대해야 하는 업무는 그냥 정장 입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 뒤로는 세미정장이나 깔끔하게 빠진 옷들을 겸해서 입으면서 근무하시면 되고, 외부인을 상대하지 않는 내근직 업무라면 처음에 정장을 입고 간 후 당일 직원들의 옷을 스캔하며 상황을 파악해서 조금은 편하게 청바지, 무지반팔, 뭐 맨투맨 같은 것은 피하면서 천천히 적응하시면서 옷차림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외부인도 만나지 않되 근력이 많이 필요한 업무라면 작업복을 따로 챙겨오시면 아주 나이스한 신입직원이 될 것입니다. 그래도 불안하면 정답은 맨 위에 나와 있습니다. 정장 입고 가세요. 제일 무난하고 편합니다.
내일 첫 출근인데요. 따로 뭐 준비물 같은 거 이야기하신 게 없는데 그냥 가도 괜찮을까요?
출근할 때 무얼 챙겨가야 할지 고민이시군요. 그 전에 자신의 후임이 들어온다는 말을 들은 상사는 그 직원이 나의 일을 얼마나 해줄 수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내 일이 더 많아지는 것이 아닐까 하는 기대감 및 불안감이 있을 것입니다. 이 생각을 하면서 반대로 첫 출근하는 신입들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상사야, 나는 재능이 엄청나게 많아. 그러니까 너를 도와줄 수 있어. 라는 마인드 하나 무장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게 가장 필요한 준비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은 터무니없을 수 있지만 부가적인 준비물을 필요하다면 실내에서 근무하는 입장이라면 실내에서 신을 수 있는 실내화, 상사가 업무 지시하면 바로 메모할 수 있는 메모장 하나면 충분합니다. 여러 번 이직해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자면 첫날에는 요즘 신입뿐만 아니라 경력직이라도 바로 실 업무를 돌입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걱정 말고 위에 있는 마인드, 요즘 중꺾마 아시죠? 그것보다 나는 백 퍼센트 너의 일을 도와줄 수 있어 라는 마인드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첫날에 해야 할 게 있을까요?
아주 심플하게 가만히 있으세요. 아주 쉽죠? 첫 출근한 사람에게 무언가 바로 실무를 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누군가 지시하는 목소리, 보고하는 목소리를 들으면서 저 사람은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하면서 나만의 데이터를 쌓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아무것도 안 시킨다고 해서 회사 내부를 돌아다니면서 놀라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럴 깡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지 않겠지만 혹시 주어진 업무가 있다면 그걸 파고들고 검토해보시고 주신 분, 상사죠. 상사분에게 보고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하루를 보내면 됩니다. 혹시 지나가다가 처음 본 사람이라고 뭐야? 하면서 쌩까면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아주 기본적으로 인사는 해야겠죠. 예의. 본인이 신입이어서 난 모른다 라고 생각해서 모르세요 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인사하면서 신입이다, 저 누구누구입니다, 잘 부탁한다 등 가벼운 인사 정도는 본인의 사회성을 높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성향상 어려우시다면 목례 정도면 좋습니다.
궁금한 건 사수에게 바로바로 물어보는 게 좋은가요?
아무것도 모르는 신입이 위에서 말한 것처럼 가만히 있다면 사회성, 업무 능률이 떨어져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사수에게 조금 눈에 띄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해보면 어떨까요? 선배님, 혹시 제가 해야 할 업무가 있을까요? 있다면 지시해 주시면 해보겠습니다. 선배님, 혹시 업무 중 주의해야 할 것이 있을까요? 이 두 가지 정도면 아주 나이스한 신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예외라는 것은 있으니 상황을 보면서 타이밍, 타이밍을 보면서 물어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사수가 굉장히 바빠 보이는데 물어보는 것은 별로일 때가 많더라고요. 궁금한 것은 눈치껏 타이밍 봐서
점심시간 누구랑 같이 먹어야 해요? 알아서 챙겨주시나요?
점심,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의식 주 중에 제일은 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음식은 사람과 사람 간에 친해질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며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것은 식구라고 하죠. 물론 뭐 회사 내에서 가능하기는 어렵지만 서론은 길고 보통 사수가 챙겨주는데 그게 어렵다면 눈치껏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랑 같은 포지션인 막내 직원이 있다면 다가가서 점심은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 건가요? 물어보면 아주 좋습니다. 혹시 이게 걱정이면 면접 때 물어보시면 좋고 까먹었다면 사수에게 점심 식사는 어떻게 먹나요? 라고 물어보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개꿀팁! 첫 출근 시 삼십 분 정도 일찍 출근하세요. 그럼 조금은 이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게 어떤 것이냐? 일찍 출근해서 나보다 먼저 출근하신 분들은 볼 수 있고 인사와 함께 잠깐의 대화도 하실 수 있으며 화장실은 어디고 탕비실은 어디인지 파악도 되니까 나중에 물어보지도 않고 애사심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전은 어디에나 있죠. 삼십 분 일찍 출근했는데 회사에 사람이 없어서 입구에서 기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있잖아요. 아홉 시 출근이면 직원들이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십 분 안에 다 출근하는 회사들. 저는 종종 봤었고 첫 출근 시 종종 앞에서 기다렸다는 사실.